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총 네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일요일 오후 세 시가량이 다 됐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제네시스 삼삼공 프리미엄 스포츠 패키지로 개조된 차량 SM6 가성비 좋은 SE, 케이나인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 그리고 제네시스 지구십 삼 점 오 터보, 신차가는 일억 천 이상 되는 가성비 좋은 이십사 년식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네 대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방금 첫 번째 차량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차량 SM6. 본 차량 SM6 SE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왜 가성비가 좋냐? 신차 출고 가격에 비해서 연식에 비해서 저렴합니다. 본 차량 이천십구 년형 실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순수 블랙 칼라 차량으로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전차분께서 멋지게 이렇게 립 같은 거 떼놓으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월등하고요. 또 라이트 패키징까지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그 당시 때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넣으셨고요. 요번에 저한테 그랜저 또 사시면서 팔게 된 차량인데요. 뒤쪽에 후미까지도 멋지게 가성비 좋게 해놨으니 젊은 친구분도 또 집에 계신 사모님까지 누구나 가성비 좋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가 잘 됐습니다. 이따가 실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고요. 왜냐면 현대차 십구 년식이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천만 원 선입니다. 본 차량 천만 원도 안 주고 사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차량이고요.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안에도 멋지게 화이트로 커스텀 해놓으셨고요. 깔끔합니다. 순수 블랙 차량의 커스텀, 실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순정 멀티 내비게이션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제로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라든가 넷플릭스까지 전부 다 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넷플릭스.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유튜브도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멋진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됐습니다. 일 인 소유답게. 이런 차량이야말로 바로 득템하는 차량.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십시오. 또 보십시오. 바로 기름만 넣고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이렇게 입고된 상태 그대로 광택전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더욱더 믿음과 신뢰 그리고 가격 가성비 좋게 최저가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개인 차량으로 저렴한 부대 비용과 저렴한 수수료로 고객님께 안내 도와주겠습니다. 잠시 후 케이나인 지구공도 영상 올리겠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좋은 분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